자, 실험을 시작해볼까?
Rabbit Tank Sparkling.
승리의 법칙은 성립됐다. 네 녀석은 네 녀석도 가면라이더지. 대답하라고! 어, 사라졌잖아.
크로스 드래곤.
어이 센토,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빨리 와. 시끄러 근육바보. 두고 간다. 네. Mighty Critical Strike. 이걸로 끝이다. 이딴 햇병아리 발차기가 나에게 통할 거라 생각했던 거냐, 에그제이드. 이 구멍은 뭐야? 포탈?
흐아!
센토! 이제 끝을 내주마, 에그제이드. 그만둬, 디케이드! 파이널 아타크 라이더 디디디디케이드!
흐아! 으아!
저 녀석은... 저 녀석은 뭐야? 여러분, 안녕?